제가 말씀을 11장, 히브리서 11장 1절이었는데 1장 1절로 제가 잘못 보내서 <laughs> 오늘 말씀의 첫 그 상황을 잘못 나온 얘기가 있는데, 이게 감사한 게 이 말씀이 되게 중요한 말씀이었거든요. 이게 한번 읽고 그냥 끝날 사항이 아니라 이 1장 1절, 11장 1절의 말씀은 믿음에 대한 내용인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들에 대해 실질적으로 있는 것이 믿음이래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랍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그거가 있다라는 확실한 증거, 확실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믿음이, 알게 해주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그래서 믿음은 오늘 제가 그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가정 중에 이 믿음을 갖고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12년 동안 혈루병 걸린 여인이 주님을 만나는 그 상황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여인은 MBTI로 따지면 아마 첫 I 아니었을까 싶어요. 뭐냐면 좀 이렇게 소심한 것보다는 남한테 이렇게 나타내지는 못하고, 안 그러면 주님한테 쫓아가서 저 주여 나 좀 이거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이 사람은 그런 성격이 아니었고 그냥 주님 어떻게 사람들이 너무 많고 저렇게 있는 상황들 중에서 아, 내가 주님을 만나면 내가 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다가 무슨 생각이 드는가 하니, 내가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다른 곳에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많은 사람들을 병을 고쳐주고 하셨던 분이 내 병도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이 여인에게 있던 거예요. 그러니 아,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나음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은근슬쩍 가갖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데 예수님이 그 만진 거를 딱 느껴진 게 뭐냐면, 예수님은 나에게서 능력이 나갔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세요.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갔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누가 나를 만졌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무도 만졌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없는데 제자들이 아, 주님, 사람 군중들이 많아서 이렇게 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다, 내 능력이 나갔다라고 하니까 그때 이제 그 여인이 나와서 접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오늘의 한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여인은 옷자락만 잡아도 내가 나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던 거예요. 이 믿음으로 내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말씀은 이 가나안 여인에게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한테도 지금 얘기를 해주고 계신 말씀인 거예요. 근데 이와 똑같은데 E형이 있어요. MBTI로 E형. 그 누구였는 거 아니? 바디매오라고 거지. 근데 장님이었던 거예요. 장님인데 눈을 못 보고 있다 보니까 웅성웅성 소리가 나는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이 사람은 맹인은 아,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고 나오셔갖고 왕 중에 왕이라고 하셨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병들을 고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들어놓으니까 이 사람은 맹인인데도 주님이 오셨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거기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군중들이 말리는 거예요. 소리치지 말라고. 말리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그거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죽겠으니까 나는 하니까 나는 낫고 싶으니까 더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라고 큰 소리를 치니까 예수님이 그걸 듣고 불러라 라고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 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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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 맹인인데 겉옷도 벗어 던지고 베드로처럼 겉옷도 벗어 던지고 뛰어간 거예요. 뛰어가서 예수님께 갔더니 예수님이 묻는 거예요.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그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눈을 뜨게 해주시는 그 상황들이 일어나는 상황들이 혈루병 걸린 여인과 이 맹인에게 일어난 두 가지 공통점인데 이 말씀이 이렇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하신 이 말씀이 여러 군데 나와요. 근데 그거는 다 보면 병들고 병들었던 사람들이 고쳐지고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쭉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한 게 그 믿음이, 근데 믿음 중에서 예수님이 한 가지가 또 달랐던 게 큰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얘기하는 말씀 뭐였는 거 아니? 가나안 여인이 자기 애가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서 내 아이를 귀신 들린 것을 쫓아내 주십시오 라고 막 간구하니까 주님이 대꾸도 안 해요. 쳐다도 안 봐요. 안 보고 가만히 있고 하시는 그 말씀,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보냄받은 적이 없다라고서 딱 무시해버리세요. 근데 그 여인은 그래도 쫓아와갖고서는 주여 내 딸 좀 구해주시옵소서라고 하니까 주님이 딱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냉정하게 자식이 먹을 떡을 개들에게 던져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한테 던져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은 그 여인이 개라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이씨, 뭐 예수님이라고 알고 왔는데 나한테 개라 그러고 기분 나빠서 난 그냥 가야겠어. 아, 날 왜 개라 그래? 신경질나게. 이러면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상황이 될 텐데 이 친구는 뭐였는 거 아니? 그 소리를 듣고선도 뭔가 아니? 주여, 개들도 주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그때 내 믿음이 크도다. 그리고 그 즉시 그 자녀가 귀신이 쫓겨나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는 상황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의 믿음이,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난 이 사람, 이분 만나면 난 내 자녀가 귀신 쫓겨날 거라는 걸 확실하게 믿은 거예요. 믿으니까 가능한 거지, 믿지 않는다 그러면 거기서 그 소리 듣고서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믿으니까 아, 그 소리를 듣더라도 이분은 다 쫓아낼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고 있는 거예요. 믿으니까 쫙 그러고 찾았던 거였고, 믿으니까 와서 개란 소리를 들어도 주여, 그래도 개는 나 개 맞습니다. 주님 하신 말씀이 맞는데 개들도 주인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어요. 주님 저 고쳐주세요 라고 하니까 주님이 내 믿음이 크도다 라고 하면서 그걸 고쳐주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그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요. 그 더 큰 믿음은 뭐냐면, 여러분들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고넬료라고 그 고넬료라는 백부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 친구도, 이 믿음이 더 큰 친구도 백부장인 거예요. 근데 이 백부장은 옛날 그때 저 얘기 드렸던 고넬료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그다음에 구제를 많이 베풀었던 사람이었고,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던 사람이었었고, 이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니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그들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준 사람이었던 거예요. 로마 백부장이었으면서도. 근데 그런 사람이 자기 종이 중풍병이 걸린 거예요. 중풍병이 걸렸는데 이 종을 사랑하다 보니까 주님의 얘기를, 예수님의 얘기를 많이 듣고 있었는데 그분한테 얘기를 하면 내 종도 고쳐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는 예수님께로 자기 유대인의 장로들을 몇 명을 보낸 거예요. 예수님한테. 그래서 예수님한테 이 병을 좀 고쳐달라고 얘기를 하라고 갔더니 그 장로들이 얘기했던 게 좀 전에 얘기했던 이 사람은 우리 유대인들을 사랑했고 그 다음에 회당도 지어줬던 사람이다. 사람들한테 칭찬받는 이 사람이 종이 지금 이렇게 아프니 가서 고쳐주시옵소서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알았다고 그러고 가신 거예요. 가는데 그 백부장이 친한 벗들을 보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 주님, 수고하지 마십시오. 안 오셔도 됩니다. 주님, 저는 백부장인데 남의 밑에 있는 장군인데 내 밑에도 많은 부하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더러 이리로 가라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면 저리로 갑니다. 그리고 내 종들이 너 이거 해라 그러면 그 종들은 합니다. 주님, 그냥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옵소서. 나는 주님 오시는 집까지 오는 거에 저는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냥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 거기서 놀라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즉시 그 중풍병자 걸린 환자는 낫게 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공통점들이 뭐겠어요, 여러분들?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들이 고침받고 나음받게 되는 거는 그 믿음이 있게 되면 이 믿음이 나를, 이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그 상황들인 건데, 여러분들 구원이라고 자꾸 표현을 하는데 그 사람들에게는 장님은 눈 뜨는 게 구원인 거고, 그 다음에 아픈 자는 낫는 게 구원인 거고, 그래서 장님이나 아픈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예수님을 믿고 그님께 정말 부르짖으면서 주여라고 부르짖으면서 자꾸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나타나 주시는 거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우리들한테 그냥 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원 가고 하게 되면 계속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그 부르짖는 게 이건 거예요. 장님 바디매오와 같이 혈루병 걸린 여인과 같이 주여라고 하는 거예요. 주여라고. 그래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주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찾으라, 찾을 것이요, 구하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찾지 아니하면 얻지 못하는 거고, 못 찾게 되는 거고, 구하지 아니하면 받지 못하는 거고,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찾고 주님 찾고 주님한테 매달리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믿음은 어떻게 나는 거냐면은 믿음은 그냥 나는 게 아닌 거고 들음에서 난대요.
아멘.
들음에. 근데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주님께서 하셨던 그 행동 낫게 해주셨던 치료를 여러분들은 들으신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들으신 거고, 그 들음으로 인해서 내가 믿음이 생기는 거고, 그 믿음은 아, 나도 날 수 있겠구나.
아멘.
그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거기서 끝나면 아, 난 믿음이 생겨야 되는데 그럼 어떡하지?
찾아야 되는 거예요. 구해야 되는 거예요. 또 오늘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일에 그 혈루병 걸린 여인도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내가 나을 것 같다 그러고서 가만히 있었다면 나았을까요? 그리고 맹인도 주여 나를 구원해 주세요 그러는데 주님이 오라 하셨는데 그냥 안 가면 낫을까요? 그들은 옷을 벗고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쫓아가서 주여 나를 좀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를 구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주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죄도 사해 주시고자 오신 분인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얘기를 하셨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얘기하신 그분이 길이신 거예요. 왜 길이신 거는 지난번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거는 우리 대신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화목 제물로 드려주신 거예요. 화목 제물로 주님 본인을 드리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께 화목 제물로 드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길을 열어주셨고 화평을 이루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된 것이고, 그리하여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줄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신 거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안에 하나님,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을 너희들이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게 뭔가요? 주님이 결국 주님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분이 화목 제물로 드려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그 역사들이 일어나는 상황들인 건데, 여러분 이 믿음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러분 지금 들음으로써 여러분들에게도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말씀은 지금 저에게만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는 말씀인 거예요. 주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인 거고, 이 말씀을 믿어지면 이 말씀으로 인해 여러분이 죽지 않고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믿음을 갖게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거고, 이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는 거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내가 그 주님 안에 계시는 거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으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한 것 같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안에 거한다라고 얘기하신 그 말씀은 주님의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거예요. 주님은. 근데 그 주님을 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고넬료에게 나타났던 그 베드로가 얘기했던 그 복음의 내용은 뭐였는가 하니 지난번 똑같은 말이지만 그들이 죽인, 나무에 달려 죽인 그를 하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이 복음이 전해진다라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는 지금 이렇게 전해지는 이 상황은 여러분들 똑같이 고넬료와 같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경우에 그 말씀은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서 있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여러분들에게는 믿음이 생기는 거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분이 찔림은, 그분이 상함은, 그분이 징계를 받은 이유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사해 주시고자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찔리시고 상함을 당하셨던 거는 그것 때문에 우리한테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그렇게 되신 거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담당해 주신 거였고 그분이 결국 어떻게 되셨는 거 아니? 다시 부활하셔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로, 재판장으로, 재판장이랍니다. 심판주로. 왜냐하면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서 이 아들인 예수님께 맡기셨다라고 하시거든요. 그 심판주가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분의 재판장인 그분이 내가 너의 죄를 사했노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죄는 사해지는 거예요. 성경에 오늘 나오는 죄인 중에 한 명이, 죄인 중에 한 명인 여인이 예수님께로 갑니다. 근데 예수님께로 가는데 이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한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 흘린 눈물로 예수님 발을 씻어요. 머리카락을 갖고 닦으면서 그러면서 주여 그러면서 계속 주님 발에다가 또 입 맞추면서 주여 하면서 울고 주여 하면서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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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자기가 그 비싼 향유를 갖다가 예수님 발에다 발라드리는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뭐라 그러시는 거 아니? 시몬아, 네가 내가 들어왔을 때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는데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올 때부터 시작해서 눈물로 내 발을 씻기고 너는 내 머리에, 너는 나에게 입 맞추지도 않았는데 이 여자는 계속해서 나에게 오면서 발에다가 입 맞추는 걸 했다. 너는 나에게 감람유도 머리에 붓지 않아줬지만 이 여자는 향유로 나의 발을 씻기는 이 상황들을 한 거다. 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 아니? 내가 빚진 자들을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그러니까 5천만 원과 5천만 원 빚진 자와 500만 원 빚진 자가 있는데 둘 다 내가 똑같이 탕감을 해줬다. 어느 사람이 더 고마워하겠냐? 5천만 원 빚진 사람이 더 고마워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맞다. 이 여인은 그로 인해 그 죄를 많이 탕감받은 자가 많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 여자가 많은 죄를 탕감받았고 너의 죄가 사하여졌노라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얘기하시는 말씀이 오늘 이 여인에게 했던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모든 죄들도 먼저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나가려고 그러면 우리가 못 가는 이유가 계속 얘기 드리지만 내가 손이 짧아서 너를 가까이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나의 사이에 죄의 담이 막혀 있어서 내가 너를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고 하셨던 그 죄 때문에 안 된다고 하셨던 그 죄와 허물을 없애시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창에 찔리시고 상함을 당하셨던 거였고, 그래서 그 죄의 담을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게 씻어주셔서 그 죄의 담을 헐어주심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길을 열어주신 거거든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됐고 그 길로 갈 수 있게 됐다라는 이 구원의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 여러분들은 병만 낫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구해서 병만 낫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병 위에 정말 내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이 영생이 하나님이 얘기하신 게 뭐냐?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는 얘기를 하세요. 이 말씀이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이분이 얘기하신 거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얘기하신 그분이 얘기하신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아 그렇구나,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님이 나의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고 나의 죄를 사해 주셨고 나는 그래서 주님의 피로 모든 죄를 씻김받고 주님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구나. 이 믿음으로 내가 의롭게 됨으로 의롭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 행함이 따르지 아니한다 그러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자는 그 많은 죄, 어떤 자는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가 있고 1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도 있고 적게 많은 죄를 탕감받은 사람도 있고 적게 진 자도 탕감받은 사람도 있지만 모두 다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 작든 크든 모든 죄들을 주님께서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해 주신 그 상황들을 우리는 믿음으로 인해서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거고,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우리는 눈만 뜨는 것이 아니라 병이 낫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인해서 그 말씀이 저희가 응하게 되고, 이 말씀이 응했으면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데 뭘 행해야 되느냐?
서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 이 계명을 내가 지킴으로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주님은 내 안에 거하신 거고, 근데 그 주님은 주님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이 주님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결국 뭔가요? 주님과 나와 하나이고 하나님과 나는 예수님은 하나이신 거예요. 이리하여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 거고, 이 권세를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 피로 인해서 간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 죄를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된 것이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수가 여인과 같이, 혈루병 여인과 같이, 맹인 바디매오와 같이 여러분들이 찾는 그게 꼭 병만이겠어요? 뭐든지 구하는 것들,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시면 이 말씀대로 이 말씀이 역사하시는 거고, 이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자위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골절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는 이 말씀은 살아있고, 이 살아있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는 말씀을 오늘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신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써 내가 믿음으로 행할 때 오늘 들어진 복음의 말씀과 여러 병들이 치유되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었으면 여러분들만 그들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되는 이 믿음대로 여러분들은 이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해결받을 수 있는 믿음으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은 여러분들의 말씀이고 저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말씀인 거예요.
아멘.
전해지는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고 하나님은 찾는 자에게 응답해 주시고 찾는 자에게 나타나 주시고 찾는 자에게 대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그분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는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들이 주님과 만나서 난 이런 주님을 만났다. 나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 간증하시고 증거하시고 그분을 나타내시고 그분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